다시, 다시, 다시.
켰어.
그래?
어?
공격이 좋대?
안 되겠다.
어, 공격한대.
진짜 내가
네.
오른반, 오른반 꽉 먹을 거거든요?
아, 네. 좋아, 좋아.
너 애들을
어, 딸꾹질.
나 갑자기 안 좋아요. 숨 참아.
대형
안 좋아?
한 삼십 초만 참아줘.
에이미야
네.
내가 딱 가두고 바로 두드려 패.
참고 있어?
아니?
뭐야?
왜 참고 있어?
그 이쪽 한번 올려.
어.
무슨 소린지 알죠?
둔피 있다.
오케이. 알을 안 하실 것 같은데, 엔간하면. <laughs> 혹시 이거 이 층 자리 잡을 수 있어요? 이 층? 여기 잡으면 좋긴 해요.
어?
우리 이 층 먹히면은 아무것도 못하는 조합이라. 어, 이,
아나 애쉬 이 층 먹고 나랑 불이랑 같이 있으면 되듯?
네. 그 깊게 빨리지만 않으면 돼요, 우리.
여기?
아,
뭐라고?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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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못 들었어. 나 여기 있으라고?
여기?
여기,
나랑 같이 있으면 돼. 나랑, 나랑 같이 있다가 뒤에 빠져서 아나를 받고, 오케이, 뭔 말할?
응.
여기.
팀에 있어요.
오리사예요, 상대방.
어 잠깐만. 어 어 어 어 쏘리.
애쉬.
아 미친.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 층 다.
Oh my god.
아이고.
떨어, 떨어져.
자, 천천히 할게요, 이거.
이거 방 안에 걔 정크랫 박필
어.
이거 좀만 흘리자. 좀 흘려야 돼, 흘려야 돼.
막아놓을게요. 어떻게 안 돼.
아, 무시해, 못해.
브리원, 브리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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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원, 브리원!
어,
천천히, 천천히.
아, 올라왔다. 애쉬 올라왔다.
우리 못해, 이거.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원, 오리사 원, 오리사 원!
근데 이거 피가 없다, 나.
얼굴 보여주면 힐 가능.
뒤에 타코님도 있음.
어, 천천히 해봐. 음. 야, 방, 방심하면 안 돼요.
양각 있어가지고.
이거 빠지고 입구막 갑시다.
정크랫 아직
빼요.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아예 빼야 돼요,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괜찮아, 괜찮아. 빼야 돼.
이 층 애쉬.
어, 빼야 돼, 빼야 돼. 더 빼요, 더 빼. 괜찮으니까.
아, 꼬였다.
이거 오른쪽 이 층 갈 수도 있어요, 이 시가. 여기까지만 해야 될 듯, 천천히. 여기 지킬 거예요, 이거 엔간하면.
나 괜찮아.
이거
걸렸어요.
네.
애쉬 위치만 찍고 빠져줘요. 그 일 대일 굳이 안 하려 해도 돼.
음.
나노 체험에 애기 좀.
자리야. 오늘 내 자리야.
천천히, 천천히. 나노 콜 할게, 나중에.
있어요? 알갈?
기다, 기다. 줘볼래요?
걸렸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유지만 할게요. 어, 오리사 원이야.
메이원.
방 안에 힐을 못 줘?
확인, 확인. 우리 오리사 궁이니까 푸시해줄게, 내가.
알갈?
메이 반, 메이 반.
여기 안에 있어요.
이거 이대로 이렇게 유지만 할 거예요.
오케이.
터짐 타이어 터졌고.
저 왼쪽 방 세게 먹을 거예요. 저...
들어가자. 나이스, 이거, 이거.
흘릴게, 흘려야 돼, 흘려야 돼.
들어갔을 때.
흘리자, 흘리자, 흘리자.
애쉬 왼쪽 개피.
아이고, 못 쳤다. 아이고, 실수했다. 아, 이거 너무 잘못 썼네.
어, 궁 쓰면 안 되는데? 되나?
아 그래요?
괜찮아, 괜찮아.
아 그래.
빼자, 빼자, 빼자.
빠지면서 빠지면서.
흘리자, 흘리자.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흘려야 돼, 더 흘려야 돼.
왼쪽에, 왼쪽에. 나 지금 나 타 죽는다. 아. 오.
빼야 돼, 빼야 돼. 빼봐, 빼봐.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주방 줄게. 아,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버티는 궁이야, 버티는 궁. 생존 궁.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막턴 갈 거야, 막턴.
나 강 넓혔어. 나노 빨리 채워봐. 나노 채워서 나노 자리해주면 될 듯.
응.
확인. 여기 자리 먹을게요. 이 층에 준 있고. 오리사 힐 밴.
나 힐 줄 수 있어?
회사니까 잠깐 잠깐 쉬었다가.
응.
나는 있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태형님.
오리사 컷이야. 어, 확인, 확인. 이거 오른쪽 잡으러 가자.
아이가.
와 미치겠네.
야, 브리도 따라감, 이거. 힐러 다 따라갔어, 이거.
주방 줄게, 주방 줄게, 주방 줄게. 괜찮아. 메이원.
브리기테 살려야 돼.
아, 이거 다 죽어.
잡으러 가자. 주방 줄게. 잡아봐. 이거 이 층 가봐요. 뒤 이 층 가봐요. 뒤 이 층 가봐요. 상대방 궁 올 타이밍이거든요. 답이랑. 궁 아까, 궁 아까 많이 쓰긴 했어요.
나노 겐지 가자.
요거 한번 해봐도 될까요? 일단.
메이궁에 오리사에 빠졌는데 랠리랑 궤도랑
어.
여기가 아니에요?
상, 상대 파라 있어요.
어, 아니, 아니, 아니. 그대로, 이대로 해야 돼요.
나왔어요.
저기가 준우 이속 받고 올 거라서.
응.
그래서 아나 이 층 올리는 거예요. 나와야 돼. 여기.
거기 안 되나 나.
브리기테 왜 거기 있을까?
나 뺄 거야.
오케이.
레온이 한, 한 칸 더 들어와요.
줘볼래? 줘볼래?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가는 중, 가는 중. 주방 줬어? 한 번 더 해봐. 계속해, 계속해야 돼. 계속해, 괜찮아. 주방 줄게.
나이스.
나와야 돼.
왼쪽에 파라.
에, 빼봐요, 빼봐요, 빼봐요. 천천히, 천천히.
왼쪽 어디?
어, 그, 잡으러 가지 마요.
빠졌어, 이미.
오케이, 오케이.
너무 오래 걸려요, 우리. 겐지 그냥 뒤에 숨어 있어 볼래요? 자탄이 뒤에 질풍참 갈게.
예.
올라가는 중 우리 힐러.
Back, back, back. 어. 이거 메이라서, 아니다.
라인 일 밴, 라인 일 밴.
빼야 돼, 빼야 돼.
빠지는 중. 어.
파라라서 한 번에 주고, 우리 잘못하면.
브리원.
그래, 나 딜라인 갈 준비한다. 잡았어, 천천히.
에, 방 안에, 방 안에. 아이고.
아, 방 안에 개 많은데?
파라원, 파라원. 자리야 못 살려주나?
파라 컷이야, 천천히 해봐.
자리야 살리면 다 잡으면 돼. 애쉬 원이야, 애쉬 원.
난 죽었어.
나이스. 브리 하나.
어, 브리 하나, 브리 하나.
브리 하나, 브리 하나.
네.
힐 힐 다 왔나?
이거,
안 와도 있나 봐요.
이거 저음님 수면 아껴볼래요? 파라공 돌거든요, 이제. 어.
화물, 화물.
어이구.
이거 준우공 빠져가지고,
라인 망치 조심.
망치 있을 듯?
응.
이거,
일로 없음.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나 왔어, 이제. 수면 이제 온다. 파라공 이제 왼쪽 중에.
나 에, 돌진 못했어 이거.
알갈.
확인, 확인. 나이스. 이러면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파라원.
뭐야 소전?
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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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전.
소전 소전.
나머지 못 오게 막아줄게. 천천히 해봐.
어, 타죽나?
나이스. 살릴게요. 다시. 우리 뽕감 모아보자. 막고 올게, 내가.
응.
여기서 할게요, 그냥.
오케이.
어, 여기서 할게.
오리사.
여기서 해야 돼, 우리.
아까 이거, 이걸로 재미가 없었으니까 이걸로 일단 한번
아니, 레온님, 죽으면 안 돼서 천천히 해야 돼, 그냥. 궁 파밍은 알아서 될 거예요, 우리.
알갈.
리퍼 있어 이 층에.
숙이면서, 우리 겐질 돼?
원, 앤디 이 층에 원.
막아줄게, 막아줄게. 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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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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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나노 겐지 나노 겐지.
고, 그냥 뽕으로 가. 가야 돼, 가야 돼. 나머지 몰아줄게, 그냥. 리퍼, 그거 빠졌다. 리퍼, 리퍼, 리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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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안돼.
오,
밀어서 못 잡았다.
천천히. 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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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뒤에 소전 뒤에 소전.
피해라 피해라.
그 다음에 오리사 보자.
알갈.
오리사 보자. 우리, 어, 괜찮아.
아, 죄송해요. 죽여버렸다.
오리사 봐야 돼. 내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laughs>
아, 나이스. 비빌 거 없어?
어, 너에게 닿기를 해보긴 할게요.
죽여.
아니야, 너에게 닿지 않아.
던져. <laughs>
<laughs>
좀, 에이, 에이.
닿지 않아. <laughs>
왜 환상이 들리지? A라고?
아, 될 수도 있어.
어떤 표정인데?
심술난 두꺼비 표정.
그, 그 뭐냐, 그 진로 두꺼비? <laughs> 진로 두꺼비.
응.
안 나와. 이 정도면 충분히 해볼 만함.
탱커.
이거 이 층으로 돌아서 가게. 혹시 이거 딜러분들 티피 오른쪽 이 층 한 번만 해주실래요?
어?
음, 내가 제가 할게.
네. 오른쪽 이 층 타고 갑시다, 우리.
이거 메인딜 하실 거면 그냥 제가 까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응? 아니, 아니, 차근차근 가려고, 차근차근.
아니 메인 아니 티피 티피 메인딜 하실 거 아니에요? 제가 할게요.
아니야.
아, 네네네.
똑같아, 똑같아.
돌비?
좀 늦은.
라마.
라마야? 메이, 메이. 오른쪽 이 층 세게 먹고 갈게요. 천천히 가요.
아 방 안에 방 안에! 애쉬 빠졌다.
이거 이 층 빨리 돌아줄 수 있어? 아이고.
라마 반.
라마 때리는 중 세게.
돌아요, 다.
형이 다 먹었는데.
라마하고.
돌아가는 중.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어, 우리.
뭐야, 이거 메이.
아, 이거 키리코 다 피일인데요.
아나 수미총 빼놨어.
애쉬, 애쉬, 애쉬.
애쉬 방 안에.
아이고, 왼쪽 방 안에 애쉬, 왼쪽 방 안에.
아이고. 이거 힐 가려놓을게.
왼쪽 방 뒤에 돌았다, 뒤에 돌았다.
알가, 알가, 알가.
아이고.
그 이 층 돌아서 자리 잡고 나오면 안 돼요, 저희.
응.
그러면, 안 그러면 터질 거예요, 라마 때문에.
오케이.
응.
애쉬 이 층 올라갔고. 애쉬 이 층 올라갔어, 아나야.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뒤에 라마 간다.
천천히.
앞으로 나와야 돼. 뒤에 라마가.
이거, 잠깐만, 힐 밴 가능하면 얘기죠, 힐 밴. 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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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이고.
우리 아나 어딨노?
이 층 다 피일인데, 키리코랑.
아이고.
괜찮아, 이거 거점 먹자, 거점.
뒤에 라마? 라마?
라마부터.
이거 살짝 빠지면서 할게요.
이거 딜레인 힘 막아줄게. 딜레인 막아줄게, 라마 봐. 어.
경험 부족 mistake.
나가지 마요, 우리. 응, 나가지 마요.
그냥 스테이크 하면 안 돼?
거점 먹어요, 거점. 거점 먹어요. 오면은 제가 이거 막을 거예요. 먹고, 천천히.
애쉬?
상대방 디바예요.
애쉬 개피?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디바 무리한 건데? 디바 무리한 건데? 나이스.
뭐 이러면.
빠져야 돼?
음.
빠지자, 빠지자.
이거 원힐이라서 힐에 집중해 주셔야 될 듯? 궁 있으니까. 에코, 노시.
화물.
아나 수미총 뺐고. 이거 송 하나 못 잡나? 송 하나, 송 하나 못 잡나? 이거? 아, 아까운데?
아, 못 잡았다.
까비. 나 궁 있어, 괜찮아?
애쉬 이 층 올라가, 애쉬 이 층.
나 궁 있어? 뺄 거야, 이거.
애쉬?
뭐야.
아이고.
나한테 올 수 있나?
화물자.
이거 뽕선을 유지할 거야, 다시. 줘볼래요? 아나 수미총 뺐고. 디바부터. 오, 오른쪽 이 층에 많다. 오, 오른쪽 이 층에 많아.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
화물에, 화물에.
확인, 확인. 가려줄게. 준호부터 봐. 에이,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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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인성, 인성.
가짜 있고, 가짜 있고.
잡아야 돼, 그냥. 빨리 잡아야 돼. 그냥. 내가 준호 봐줄게, 이거. 준호 봐줄게.
아, 너무 이거 할 수가 없네.
이거 밥 준비, 밥 콜할게요.
알가.
천천히. 밥 콜할게.
네.
아나, 아나 앞으로 오고. 기다려.
이거 저 턱에 박, 박, 박히는 느낌으로 턱에.
이거 밥, 밥 준비. 고고고고. 지금 가려.
깊숙이 안 박아도 돼요, 턱에.
어. 내가 이거 힐 가릴게. 어.
디바.
밥 가려놨어. 천천히 해봐.
맥!
발 흘리고.
맥!
그 다음 봐. 그 다음 불이 봐야 돼.
브리.
그 다음, 그 다음 불이 봐.
어, 이거.
나이스.
와, 이걸 승승 빼빼빼. 이런. 아, 근데 이 판은 내가 너무 못했어, 이 판 좀.
아, 좋아.
위도우 하지 말걸.
다들 귀가 잘 열어 있으신데?
위도하지 말.
<laughs>
개맛있게 모여있네.
그니까.
어우, 나이스. 아, 아깝다.
이것도 잡았다?